척추 건강에 좋은 음식. 안녕하세요. 앤드류김입니다. 오늘은 척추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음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척추는 우리 몸의 중요한 부분으로 건강한 척추를 유지하는 것은 우리의 일상적인 활동과 움직임에 매우 중요합니다. 올바른 음식 선택은 척추 건강을 촉진하고 지속적인 움직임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척추 건강에 좋은 음식과 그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1. 물. 척추 디스크는 약 70%가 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디스크는 우리의 척추를 완충하는 역할을 하며 충격을 흡수합니다. 따라서 충분한 수분 섭취는 척추 디스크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하루에 권장되는 물 섭취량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2. 녹색 채소. 녹색 채소에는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제 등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특히 브로콜리, 시금치, 케일 등은 척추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이들은 척추를 구성하는 뼈와 인대를 강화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3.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식품. 연어, 아보카도, 견과류 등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오메가3 지방산은 척추의 염증을 줄이고 관절 건강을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오메가3 지방산은 뇌 기능을 향상시키고 우울증을 완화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4. 칼슘과 비타민 D. 칼슘과 비타민 D는 뼈 건강에 중요한 영양소입니다. 칼슘은 척추를 구성하는 뼈를 강화하고 유지하는 데 필요하며 비타민 D는 칼슘 흡수를 돕습니다. 우유, 요구르트, 치즈 등은 칼슘과 비타민 D가 풍부하게 들어있는 음식입니다. 5. 단백질. 단백질은 근육을 형성하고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강건한 근육은 척추를 지지하고 안정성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고기, 생선, 계란, 콩, 견과류 등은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입니다. 6. 과일. 과일은 척추 건강에 좋은 비타민, 미네랄, 항산화제가 풍부합니다. 특히 오렌지, 딸기, 파인애플 등에는 척추를 구성하는 뼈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비타민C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7. 견과류. 견과류에는 비타민 E, 마그네슘, 항산화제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들은 척추 건강을 촉진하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아몬드, 호두, 캐슈넛 등을 포함하여 다양한 견과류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척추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러한 음식들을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좋은 자세를 유지하고 꾸준한 운동을 함께 실천하는 것도 척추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건강한 척추를 유지하고 불편한 증상을 예방하기 위해 음식 선택에 주의를 기울이는 것을 잊지 마세요. 건강한 척추로 더 나은 삶을 즐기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척추 건강과 관련해서 어떤 음식을 드시고 계신가요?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내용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